중소벤처기업부는 삼십 일 공공구매 유공 포상 행사인 이천이십삼 공공구매 촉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천일 년에 시작해 올해로 이십삼 회째를 맞은 공공구매 촉진대회는 중소기업 제품 공공구매 증대를 위해 노력한 우수 공공기관 및 소속 직원과 모범 중소기업인을 포상하고 격려하는 자리입니다.
공공구매제도는 우리 중소기업들한테 판로 개척을 위한 가장 중요한 또 통로이기도 했고, 또 이렇게 경기가 좀 어렵거나 그랬을 때는 또 중요하게 버틸 수 있는 버팀목 역할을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우리 혁신기업하고 창업기업들한테 새로운 시장에 참여하기 위한 또 중요한 통로로서 최근에 역할이 더 강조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경기 침체의 어려운 분위기 속에 우리 공공구매제도가 중소기업에게 더욱 필요한 제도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계속하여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중소기업유통센터도 공공구매 제도를 통한 대한민국 중소기업들의 성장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수 공공기관 부문으로 대통령 표창에 한국임업진흥원, 국무총리 표창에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의왕도시공사, 재단법인 한국보육진흥원이 각각 수상했습니다. 이날 대통령 표창을 받은 한국임업진흥원과 국무총리 표창을 받은 의왕도시공사는 중소기업 제품 공공구매 촉진 우수 사례를 발표하고 다른 공공기관들과 노하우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관 표창과 더불어 중소기업 제품 구매 증대를 위해 현장에서 애쓴 공공기관 임직원 서른한 명에게도 개인 표창이 주어졌습니다. 아울러 기술개발 및 품질관리 등을 통해 우수 제품을 공공기관에 공급하기 위해 노력한 중소기업 대표 열 명에게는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서는 포상식 이외에도 중소기업의 조달시장 진출을 돕기 위한 기술개발 시범구매 제품, 상생협력 제품에 대한 전시회와 구매 상담회가 같이 열려 우수 제품에 대한 홍보도 이루어졌습니다.